시노미야 씨의 연설은 아무리 들어도 좋아. 교장은 그냥 말 안 해도 될 듯.
여름방학 개학식 후 이런 대화가 들려왔다. 내 이름은 이시가미 슈, 고등학교 삼 학년이다. 외톨이 아싸인 나는 대화에 끼지 못하고 교실로 돌아가는 중이었다. 그냥 인사만 하는 것만으로도 저렇게 좋아하다니. 단순한 놈들. 시노미야 아오이는 학생회장으로 카리스마 있는 존재였다. 성적도 우수하고 외모도 뛰어나다. 상대가 누구든 동등하게 대하는 태도로 많은 학생의 신뢰를 받고 있다. 일도 아주 잘하는 걸로 유명했다.
너도 시노미야 씨의 은혜를 받으면 좋을 텐데. 너 둔하잖아. 공부랑 운동 다 못하면서 졸업하고 나면 어쩌려고 그러냐?
쓸데없는 참견이야. 내버려둬.
뭐야, 기껏 걱정해줬더니. 이대로면 대학 합격도 취직도 못할걸. 백수라도 되려고?
아직 반년 남았잖아. 어떻게든 되겠지.
태평하네. 뭐 이제 와서 열심히 해봤자 넌 이미 늦었긴 하지. 그치?
둘은 나를 조롱하고 비웃으며 떠났다. 둘한테서 벗어난 후 시노미야 씨가 말을 걸어왔다.
이시가미, 괜찮아?
시노미야 씨 보고 있었어?
중간부터 애들이 심한 말하는 것 같길래.
같은 반이라서인지 시노미야 씨는 이런 식으로 아싸인 나에게도 신경을 써준다. 나의 힐링이다. 별거 아니야. 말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두면 돼.
그렇다고 남을 비하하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해.
너 진짜 착하다. 그래도 난 괜찮아. 한 달 후, 소란스러운 곳을 싫어하는 나는 평소대로 옥상에서 혼자 밥을 먹고 있었다. 남은 점심시간 동안 쉬고 있는데 평소에 사람이 안 오는 옥상에 시노미야 씨가 나타났다.
이시가미? 이런 데서 뭐해?
나는 항상 점심에 여기 있는데 너는 무슨 일이야?
나는 좀 생각하고 싶은 게 있어서.
시노미야 씨는 곤란한 듯한 표정을 지었다. 아까 수업 시간에도 멍 때렸지? 선생님이 부르는데 웬일인지 눈치도 못 채던데 무슨 고민이라도 있어?
고민이랄 것까진 아니지만 긴급 사태라서.
시노미야 씨의 말이 왠지 신경 쓰였다. 말하고 싶지 않다면 억지로 묻진 않겠지만 남한테 말하면 편해질 때도 있다잖아. 너는 평소에 나 같은 놈도 신경 써주니까 괜찮다면 이번엔 내가 얘기를 들어줄게. 시노미야 씨는 조금 망설이는 표정을 지었지만 결국 얘기해 주었다.
이따가 전교 집회가 있잖아? 거기에서 할 연설을 준비하지 못했거든.
우리 학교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전교 집회가 있다. 학생에게는 귀찮기만 한 교장 선생님과 진로지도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어야 하는데 학생회장도 학생 대표로서 인사를 하게 되어 있다.
항상 완벽하게 연설하던데 왜 이번에만 준비를 못한 거야? 집회가 있는 걸 까먹은 건 아닐 테고.
오늘은 연설 원고가 없어.
원고라니? 지금까지 그런 거 없었잖아.
아니야, 이건 비밀인데 사실 연설 내용을 준비하던 건 내가 아니야.
무슨 말이야?
연설 내용을 준비하는 건 미카야.
미카라면 부회장인 후지사키 미카 씨?
음.
시노미야 씨한테서 엄청난 사실을 들어버렸다. 학생회를 실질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건 부회장이었다. 시노미야 씨는 추천으로 학생회장이 된 건데 공부는 잘하지만 회장으로서의 능력은 전혀 없었다. 부회장인 후지사키 씨의 지시로 움직이고 있었던 것이다.
나는 학생회장 같은 건 되고 싶지 않았어. 미카가 훨씬 잘 어울리는데 사람들 앞에 서거나 지휘하는 건 싫다고 해서 내가 회장이 된 거야. 그 대신 일은 다 자기가 맡겠다고 했어.
한마디로 비선실세 같은 거구나. 후지사키 씨는 평범한 외모에 차분한 성격이다. 학생회 소속이지만 카리스마는 없다. 시노미야 씨와 비교하면 부족한 편이다. 본인의 성적 탓에 시노미야 씨를 겉으로 세우고 있었나 보다.
오늘 연설도 미카가 준비해줄 예정이었는데 감기에 걸려서 학교를 쉬게 되는 바람에 내가 스스로 생각하게 된 거야. 하지만 미카처럼 좋은 연설 내용이 떠오르지 않아.
지금까지 연설을 해왔으니까 그걸 응용하면 되지 않을까?
나도 그러려고 아침부터 계속 생각해봤는데 내용이 머릿속에서 전혀 정리되지 않아. 이대로면 나 때문에 학생회의 신뢰도가 떨어지고 말 거야.
그래서 수업 시간에 집중을 못했던 거구나. 설마 너한테 그런 약점이 있을 줄은 몰랐어. 다들 너를 잘 따를 테니 네가 무슨 일을 저지르면 학생회에 영향이 갈 수도 있긴 하겠다.
그런 건 싫어. 내 신뢰도가 떨어지는 건 상관없지만 미카가 이끌어온 학생회를 망가뜨리고 싶지 않아. 하지만 어떡하면 좋을지.
시노미야 씨는 울 것 같은 표정을 지었다. 나는 핸드폰을 꺼내 서둘러 글을 작성했다.
이시감이 뭐 하는 거야?
곤란해하는 것 같길래 도와주려고. 하지만 내가 이런 걸 하는 건 이번만이야. 나는 완성된 글을 볼 수 있도록 핸드폰을 건네주었다.
이건...
시노미야 씨의 표정이 놀라움으로 변했다. 형태는 그럴듯하지?
대단해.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나 어떻게 이런 걸 할 수 있는 거야?
그보다 빨리 암기하는 게 좋지 않을까? 너 암기는 잘하지?
아, 응. 고마워.
시노미야 씨는 내가 핸드폰에 적은 연설문을 외우기 시작했다.
이시감이 같이 하교하지 않을래?
교실에서 시노미야 씨가 이렇게 말을 걸어와서 반 애들이 술렁거렸다.
시노미야 씨, 저런 아싸한테 말 걸면 너까지 머리가 나빠질걸. 맞아, 너한테 안 좋아.
그렇게 남을 비하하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해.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오히려 주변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것 같은데?
시노미야 씨의 말에 나를 조롱하던 두 사람은 합죽이가 되었다. 시노미야 씨의 말에는 설득력이 있다. 반론하지 못하게 만든다.
학생회장으로서의 카리스마성이 엿보인다.
이시가미, 괜찮지?
상관은 없는데 거절할 이유도 없었기 때문에 같이 하교하기로 했다.
이시가미, 아까 고마웠어. 네 덕분에 살았어.
연설 말이야? 단기간에 암기하다니 역시 대단하네. 전교 집회에서 시노미야 씨의 학생회장 인사는 무사히 끝났다. 평소처럼 학생들의 반응도 좋았다.
그런 인사문을 단기간에 생각해낸 네가 더 대단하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응용한 거야. 연설 패턴은 비슷하니까 그냥 형식을 맞췄을 뿐이야. 평소부터 글을 쓰는 연습을 하고 있으니까 금방 완성한 거지.
평소부터라니 왜 그런 연습을 하고 있는 거야?
나 인터넷에서 프리랜서로 글 쓰고 있거든.
정말? 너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내가 잘하는 건 글 쓰는 것뿐이니까 다른 사람들에 비하면 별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 나는 못하는 일인걸? 그래서 타자도 그렇게 빨랐던 거구나.
핸드폰으로 글 쓸 때도 있으니까.
이시가미, 부탁이 있는데.
이제 안 도와줄 거야.
아직 아무 말도 안 했어. 부탁하고 싶은 게 그게 맞긴 하지만.
이번만이라고 했잖아. 애초에 내가 대행하다간 후지사키 씨의 일이 없어지잖아.
미카는 연설 준비 외에도 할 일이 많아. 나는 그냥 장식처럼 일을 하는 척하고 있을 뿐이야. 미카의 부담을 줄여주고 싶어.
친구를 소중히 여기는구나. 하지만 나는 학생회도 아니잖아.
이런 부탁을 할 수 있는 건 너밖에 없어. 사실은 이렇게 모두를 속이는 행동은 하고 싶지 않지만 학생의 비밀을 알고 있는 건 우리 말고는 너밖에 없단 말이야.
어쩌다 알게 되어버린 것뿐이지만 너는 지금 학생회의 형태를 신경 쓰고 있는 모양이지만 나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어째서?
리더의 소질에는 인망도 필요하니까. 같은 말이어도 누가 말했느냐에 따라 상대방이 받는 인상은 달라져. 오늘 연설만 해도 내가 한 말이었다면 학생들이 제대로 들어주지도 않았을걸?
그런 거야?
후지사키 씨가 너를 학생회장으로 밀어준 것도 네 영향력을 높이 샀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실제로 그래서 잘 되고 있잖아. 너 스스로는 잘 모르겠지만 자신감을 가져도 된다고 생각해. 깊게 참견할 생각은 아니었지만 네가 스스로의 위치가 신경 쓰인다면 도와줄 수 있어.
정말?
학생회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널 도와주는 거지만 네가 후지사키 씨의 부담을 줄여주고 싶다고 해서 받아들이기로 한 거야. 다른 사람이 한 부탁이었으면 거절했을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이게 사람을 움직이는 인망이라는 거야. 내 논리를 이해해주길 바라며 스스로 행동해봤는데 아직 이해하지 못한 것 같다. 며칠 후, 방과 후 나는 시노미야 씨에게 불려서 학생회실을 찾아갔다. 안에서는 부회장인 후지사키 씨가 컴퓨터를 마주보고 묵묵히 일을 하고 있었다.
와줘서 고마워. 너한테 학생회의를 알려주려고 불렀어.
그건 상관없는데 다른 임원들은 없는 거야?
오늘은 나랑 미카 둘뿐이야. 내가 일을 못하는 걸 들키지 않도록 필요할 때 외에는 되도록 둘이서 일하고 있거든.
둘이서라니? 너는 뭐 하는데?
음, 회의?
시노미야 씨는 도움을 요청하듯이 후지사키 씨를 바라봤다.
이시가미 씨, 저번에 회장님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자기 관리를 못한 탓에 민폐를 끼쳤네요.
그렇게 딱딱하게 굴지 않아도 돼. 같은 학년이니까 존댓말도 쓰지 말고.
미카는 원래 그래. 항상 이런 식으로 말하거든.
그렇구나. 사람들과 별로 엮이지 않으며 지내던 나는 후지사키 씨와 대화한 게 처음이었다.
회장님한테 지난번에 연설 원고는 이시가미 씨가 작성해줬다고 들었습니다. 덕분에 살았어요.
그건 괜찮은데 후지사키 씨 혼자서 일을 많이 짊어지고 있다고 하던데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 거야?
지금은 학생회 활동 보고를 실은 홍보지를 만들고 있어요. 끝나면 다음 정기회의에서 말할 내용을 회장님에게 전달할 예정이에요.
그렇구나. 정말 너는 앞에 나서지 않는구나.
그러는 편이 일이 막힘없이 진행되니까요.
바쁠 때에는 각 동아리 위원회 활동보고 정리나 행동기획, 설문조사 집계, 비품 관리 등 여러 일이 겹치게 돼. 컴퓨터로 작업할 때가 많은데 나는 컴퓨터를 잘 못 다뤄서 미카한테 부담을 끼치고 있는 것 같아.
거기에 학생회장 연설 원고까지 준비해야 한다면 확실히 힘들겠네.
미안해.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회장님은 제가 못하는 일을 해주고 계시니까요.
사람한테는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게 있으니까. 둘은 서로 부족한 부분을 메우며 학생회를 잘 꾸려나가고 있다고 여겨도 된다고 생각해. 그 이후 시노미야 씨와 후지사키 씨가 회의하는 걸 보여주었다. 학생회가 뒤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었다. 내 원고와 후지사키 씨의 서포트로 인해 시노미야 씨는 무사히 학생회장으로서의 입지를 지켜나갔다. 이 학기의 큰 행사인 학교 축제도 무사히 넘기자 시노미야 씨가 답례를 하고 싶다고 말해서 주말에 같이 식사를 하기로 했다.
이시가미, 마음껏 시켜. 내가 살 테니까.
답례하지 않아도 괜찮다니까. 제안에 수락은 했지만 얻어먹을 생각은 없었다. 끈질기게 권유하길래 어쩔 수 없이 응했을 뿐이다.
내가 납득이 안 돼서 그래. 관계없는 너를 끌어들였잖아. 그러니까 사양하지 마.
시노미야 씨가 마음을 꺾을 생각이 없어 보여 일단 그 얘기는 내버려두고 주문했다.
이시가미, 다시 한번 고마워. 그날 옥상에서 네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지금처럼 학생회가 돌아가지 않았을지도 몰라. 그 후에도 나를 도와줘서 정말 감사하고 있어.
네가 학생회를 소중히 여긴다는 게 전해져 왔거든. 그래서 나도 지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너는 뭐 곤란한 점 없어? 고민이 있으면 도와줄게.
나는 괜찮아. 큰 문제 같은 것도 없고.
도움만 받은 채로는 미안해서 그래. 뭔가 보답하고 싶어.
그렇게 말해봤자 아무것도 없단 말이지. 남은 몇 개월 동안 이대로만 가면 별탈 없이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아.
진로는 이미 정한 거야?
글 쓰는 일을 하려고 해. 나름 실적은 있으니까.
그렇구나. 너라면 분명 활약할 수 있을 거야.
그 후로 나와 시노미야 씨는 잡담을 나누며 식사를 마쳤다. 시노미야 씨, 오늘 고마웠어. 결국 얻어먹었네.
아니야. 원래 그럴 생각으로 부른 거고. 나야말로 고마워.
그럼 내일 학교에서 보자. 돌아가려고 하자 뒤에서 시노미야 씨가 끌어와 나왔다. 어, 시노미야 씨?
<laughs> 있잖아, 이시가미. 남은 학교 생활 연인이랑 보내고 싶지 않아?
생각해본 적은 있지만 나랑은 연이 없는 얘기라서.
내가 상대면 안 될까? 나는 이대로 졸업하고 싶지 않아. 네 연인으로서 보내고 싶어.
기쁘긴 한데 갑자기 왜? 혹시 이게 보답이야?
그게 아니야. 사실은 오늘 너한테 고백할 생각으로 부른 거야. 내가 궁지에 몰렸을 때 도와준 날부터 너를 좋아하게 됐거든. 매번 도움만 받아서 말을 못하겠더라고. 하지만 이대로면 은혜를 갚을 기회가 없어지니까.
도움만 받았다는 건 오해야. 나는 이미 너한테 도움받았으니까.
나는 그런 기억이 없는데?
애들이 날 바보 취급할 때 너만은 평등하게 대해줬잖아. 그것만으로도 나한텐 힐링이었어.
그것만으로도?
시노미야 씨한텐 사소한 일이었을지도 모르지만 나한테는 충분히 도움이 되었어. 솔직히 말하자면 너 같은 사람이 애인이 되어주면 좋겠지만 나 같은 사람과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어.
그렇지 않아. 그럼 쌍방이라는 거네?
너만 괜찮다면. 그렇게 대답하자 시노미야 씨는 내 입술에 키스를 했다.
너는 너를 너무 과소평가하는 거야. 네가 나를 과대평가해주듯이 나한테 너는 엄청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그런 말을 듣는 날이 올 줄은 몰랐어. 앞으로도 잘 부탁해. 졸업까지 몇 개월 안 남은 시점에서 처음으로 여친이 생겼다. 평범하게 끝날 거라 생각했던 남은 고등학교 생활에 즐거운 추억을 새기고 싶다고 생각했다.